여러분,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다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고 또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어떻게 해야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. 첫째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관계를 잘 맺고 살아야 됩니다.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관계 회복할 수 있을까요? 간단해요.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다리를 놔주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기만 하면 됩니다. 우리의 선행이나 노력이 필요 없어요. 그냥 믿으면 돼요. 그리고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. 가까이 하는 방법은 어렵잖아요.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 드리면 돼요. 그 다음에 여러분이 늘 깨어서 기도합니까? 그게 하나님 가까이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늘 말씀, 늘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. 그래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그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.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어떻게 되냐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돼요. 자, 내가 하나님의 영생 얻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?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. 여러분, 자녀가 되면 어떻게 돼요? 당연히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돼요. 왜? 우리 아버지가 우주의 하나님이시잖아요. 그 하나님의 자녀니까 우리는 상속자예요. 당연히 상속자니까 풍성하게 살죠. 잘 살 수 있죠. 두 번째로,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잘 맺고 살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럼 어떻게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를 잘 맺고 사냐는 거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사랑해야 돼요. 근데 문제는 뭐냐? 이론은 알아. 암송도 잘해. 실제 이거 어려워요. 그런데 방법 하나밖에 없어요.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. 성령 충만 받으면 그 성령이 내 안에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요. 또 어떻게 다른 사람하고 관계가 잘 될 수 있느냐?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축복의 말을 할 줄 알아야 돼요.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좋은 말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고 자꾸 축복하는데 싫어할 사람 있을까요? 아니에요. 그래서 늘 축복의 말을 했어요. 그럼 관계가 좋아지는 거예요. 그럼 관계가 좋아지면 내가 행복해집니다. 셋째로, 어떻게 더 행복할 수 있느냐? 그건 물질 관계가 회복되어야 되고 관계가 잘 돼야 됩니다. 어떻게 해야 이 물질 관계를 회복하고 잘하고 살 수 있냐면 있는 것과 주어진 삶에 자족할 줄 알아야 돼요. 그 다음에 성실하게 일하고 정직하게 돈을 벌어야 돼요. 그리고 내가 물질 관계 잘 맺고 살려면 다른 사람을 섬기며 베풀 때 가장 보람 있고 가치 있고 행복해져요.
잠언 11장 24절 25절 화상 보고 시작.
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.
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. 아멘. 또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. 디모데후서 6장 18절 말씀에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라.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, 정직하게 돈을 버시고 또 베풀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